스님토토 적중 내역입니다. 팔월달도 대박 나봅시다. 금일 두산 대 에스에스지 시작하겠습니다. 김민규는 이번 시즌 여섯 번째 등판 경기다. 팔월 다시 일 군에 올라와 불펜에서 사 경기에 나섰는데 이 경기에 선발 기회를 받았다. 두산의 이승엽 감독이 기대를 걸고 선발에 합류시킨 최승용이 지난 등판 이후 부상으로 빠졌기에 대체 선발이 필요했고 그가 기회를 받았다. 그러나 긴 이닝을 소화하는 선발이라기보다는 초반을 책임질 오프너로 보는 것이 맞다. 엘리아스는 직전 경기에서 리그 선두인 엘지 상대로 호투하며 승리했다. 한국에 와서 가장 긴 이닝인 팔 이닝을 소화하며 무사사구 사 피안타 일 실점으로 상대 타선을 막아냈다. 다소 기복 있는 피칭으로 인해 안정감 있는 투수로 보긴 어렵지만 그래도 최근 삼 경기에서는 상위권 팀 상대로 이 승을 따냈다. 여전히 피안타율이 삼 할이긴 하지만 안 좋을 때와 비교하면 수치가 제법 하락했다. 두산 상대로는 커리어 첫 등판이다. 스게 승리를 본다. 좌투수에 약한 두산이지만 일 타전에서 김광현을 초반부터 공략하며 완승을 거뒀다. 그러나 엘리아스는 좌완에 처음 상대하는 투수로 적응에 시간이 필요하다. 컨트롤 불안으로 일 군에서 자리 잡지 못한 김민규 상대로 초반부터 다득점을 기대할 만한 스기 일 차전 패배를 리벤지할 것이다. 금일 조합픽은 모두 무료로 보내드렸습니다. 못 받으신 분들 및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로 편하게 말 걸어주세요. 금일 롯데 대 케이티 시작하겠습니다. 박세웅은 칠월 들어 리그 오 연패를 당하며 고전했었다. 그러나 최근 두 차례 등판에서 모두 큐에스에 성공하며 일 승을 따냈다. 속구의 회전수 감소로 인해 정타 허용이 많았고 슬라이더 컨트롤도 들쑥날쑥했던 시기를 지나 다시 안경 에이스의 모습을 되찾았다. 친정팀인 케이티 상대로는 이번 시즌 두 차례 등판했는데 승리 없이 일 패와 더불어 이 점 사오의 방어율을 기록했었다. 배제성은 직전 경기에서 한화 상대로 사실점하며 고전했지만 타선의 지원 속에 패하지 않았다. 후반기에 삼 연승 중인데 기복 있던 전반기에 비하면 확실히 나아진 모습이다. 백사십 대 중반의 패스트볼을 중심으로 슬라이더 등을 안정적으로 제구하고 있다. 최근 엄상백이 부상으로 빠진 케이티기의 사선발로 팀에서 기대를 걸고 있다. 롯데 상대로는 이번 시즌 사 차례 등판했는데 일 승 일 패 일 점 구구의 방어율로 잘 던졌다. 케이티의 승리를 본다. 롯데는 일 차전에 우완 에이스인 윌커슨이 역할을 다했음에도 타선의 부진 속에 경기를 내줬다. 박세웅이 부진하던 시기를 벗어난 건 사실이지만 아직은 한 두 경기 더 봐야 한다. 롯데 타선이 슬라이더에 약하기에 커리어 내내 강세를 보인 배제성이 나서 선발 싸움을 할 수 있고 득점권 응집력이 빼어난 케이티가 승리할 것이다. 금일 조합픽은 모두 무료로 보내드렸습니다. 못 받으신 분들 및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로 편하게 말 걸어주세요.
금일 삼성 대 키움 시작하겠습니다. 백정현은 최근 삼성 마운드에서 가장 믿을만한 선발 자원이다. 뷰캐넌과 원태인도 제 몫을 하고 있지만 베테랑 좌완인 그의 활약도 꾸준하다. 리그 선두인 엘지 상대로 연속 큐에스 동반 승리를 따냈고 최근 삼 연승 중이다. 리그에서 가장 평균 구속이 느린 투수지만 누구보다 안정적인 제구와 곳곳을 찌르는 코너워크 능력을 자랑한다. 키움 상대로는 이번 시즌 이 승 무패 이 점 육삼의 방어율로 좋았다. 후라도는 지난 기아전 승리 이후 한 차례 휴식을 가졌다. 몸 상태에 딱히 문제가 있는 건 아니었지만 쉬지 않고 달려온 그에게 홍원기 감독이 휴식을 줬다. 그리고 이 경기에 복귀해 다시 선발 마운드에 오른다. 올스타 브레이크 이후 패배 없이 삼 연승을 기록 중인데 그 기간 삼 차례의 큐에스를 기록하는 등 외인 에이스로 잘해준 투수다. 삼성 상대로는 이번 시즌 이 경기 모두 큐에스 플러스를 기록하며 일 승 일 점 일칠의 방어율로 매우 강했다. 키움의 승리를 본다. 백정현이 좌타 위주의 키움 타선 상대로 안정적인 이닝 소화를 한 건 사실이지만 후라도는 삼성에 더 강했다. 또 시즌 내내 쉬지 않고 달려왔기에 체력 부담이 있던 후라도가 충분히 쉬고 나서는 경기로 속구에 힘도 더 붙을 것이다. 일 차전부터 타선이 터진 키움이기에 충분히 연승을 노릴만 하다. 금일 조합픽은 모두 무료로 보내드렸습니다. 못 받으신 분들 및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로 편하게 말 걸어주세요. 금일 엔씨 대 엘지 시작하겠습니다. 태너는 와이드너를 포기한 엔씨가 새롭게 영입한 좌완 선발이다. 마이너 성적이 최상위권은 아니었지만 컨트롤에 강점이 있다는 팀의 판단이 있었고 구종 레퍼토리가 다양한 것도 선택의 이유였다. 그리고 한국에 와 나선 이 경기에서 모두 큐에스를 기록했다. 첫 등판에서 홈런 두 개를 맞는 등 고전했지만 다음 경기에서는 육 이닝을 일자책으로 막아냈다. 커브와 슬라이더, 체인지업 등 다양한 브레이킹볼을 잘 구사했다. 플럿코는 코로나와 감기에서 돌아온 이후 나선 삼 경기에서 승리 없이 이 패를 당했다. 리그 개막 이후 십 연승에 성공하며 누구보다 길게 연승에 성공한 투수였는데 주춤하는 최근이다. 그래도 직전 경기에서 큐에스를 기록하며 반등의 조짐을 알렸는데 스위퍼와 커브를 이 스트라이크 이후 던지며 타자의 헛스윙을 유도했다. 엔씨 상대로도 이번 시즌 큐에스 플러스 동반 승리가 있었다. 엘지의 승리를 본다. 시리즈 일 차전에서 최원태가 삼 회까지 실점하는 등 경기 모멘텀을 내줬기에 주전들을 빠르게 교체하며 준비한 이 차전이다. 엔씨에 강했던 데다 최근 부진을 털어낸 플럿코가 나서고 저투에 강한 상위 타선이 태너 상대로 득점을 만들 엘지가 승리할 것이다. 금일 조합픽은 모두 무료로 보내드렸습니다. 못 받으신 분들 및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로 편하게 말 걸어주세요.
금일 케이아이에이 대 한화 시작하겠습니다. 양현종은 사 경기 연속 삼 실점 이상은 물론 키움전 칠 실점으로 부진하며 한 차례 휴식을 가졌다. 삼십 대 중반의 나이에도 여전히 백사십 대 중후반의 속구를 던지는 투수로 구위는 여전하지만 체력적 부담에 시달린 최근이었다. 그리고 충분히 쉬고 이 경기에 복귀한다. 한화 상대로는 이번 시즌 일 차례 등판했는데 승리를 따내진 못했지만 큐에스 플러스를 기록했었다. 페냐는 최근 삼 경기에서 승리를 추가하지 못하고 이 패를 당했다. 그러나 케이티와 엔씨 등 상위권 팀 상대로 연속 큐에스를 기록하며 선발로서 본인의 역할은 충분히 해냈다. 알칸타라와 페디 같은 구위로 보기 어렵고 플럿코의 스위퍼 같은 결정구도 없지만 위기관리 능력은 누구에게도 뒤지지 않는다. 기아 상대로는 큐에스 동반 승리가 있었다. 한화의 승리를 본다. 양현종이 로테이션을 한 차례 건너뛰고 나서는 이 경기에서 반등을 노리겠지만 떨어진 페이스를 쉽게 끌어올리긴 어렵다. 또 한화 타선이 기복에도 불구하고 좌투수 상대를 잘하는 점도 감안해야 한다. 큐에스 능력이 좋은 페냐가 나서는 한화가 일 차전 패배를 리벤지할 것이다. 금일 조합픽은 모두 무료로 보내드렸습니다. 못 받으신 분들 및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로 편하게 말 걸어주세요.